세종시 전세시장 삼 년 육 개월. 야, 잘 들어. 지금 세종시 뭐, 뭐, 그 유력 대선 후보지 이재명 씨가 어, 뭐, 어, 청와대를 뭐, 어, 세종시로 옮-, 옮긴다 뭐 그런 이슈 때문에 뭐 세종시 아파트가 단기간에 좀 많이 상승했지. 그 전까지는 막 죽쓰다가 어, 어. 지금 세종시 가지고 있는 사람 지금 파는 시점이야. 던져. 던지고 나서 어, 호구들이 누구 사겠지. 뭐, 그, 뭐 사는 사람 호구니까 뭐, 어. 그 사는 순간 너희는 호구 되는 거야 그냥. 어. 나는 얘기해줬다. 음. 가지고 있는 사람 지금 적기지. 던지는 적기. 음. 빠져나와야지. 음. 음. 사업사업과 소규모 사업 철회하는 대형 건설사. 대형 건설사 직원들, 내가 대형 건설사 뭐, 뭐 비슷한데, 어, 근무해봤는데, 음. 야, 대형 건설사 직원 연봉이 얼마인 줄 아냐? 어? 어? 임직원 연봉이 평균 연봉이 얼마인 줄 아냐? 팔천 넘은데, 예. 소규모 사업에서 뭐 남겠냐? 걔들 월급 주고 그러면, 어? 노가다 인건비 되고 뭐 남겠냐? 어? 자재비도 오르고 뭐 그런다 그러는데 뭐 그것도 그것도 씨 그것도 봐, 따져봐야 돼. 어. 하여튼 인건비는 비싸. 어. 직원 월급도 비싸고 당연히 소규모로는 안 하겠지. 당연한 거야. 당연한 뉴스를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조선비즈는. 씨. 전문건설공제조합 뭐 중요한 거 아니냐. 평창 외면면 평창, 평창동 주택 거래 건수 줄고 가격 삼 년 연속 하락. 오히려 요런 게 좀 투자성이 잘 분석하면 평창동 쪽에 뭐 가격이 많이 하락한 거, 바닥을 찍고 있는 거, 그런 걸 좀 투자 매물로 돈 있는 사람은 좀 봐보는 것도 괜찮지. 음, 음. 지금 바닥 찍고 있을 때. 그래도 이 평창동이 부촌이잖아. 어, 어디 가겠냐 여기서. 음, 홍콩거리, 아, 거리 진짜 그만 그만둬라 진짜. 임대차 문제 해결. 아, 사지 마라. 사는 순간 너건 호구되는 거다. 사지 마, 사지 마, 사지 마. 들어가지 마. 장사하지 마.
어? 그냥 거기서 그냥 뭐 조선족이나 뭐, 뭐 중국인들만 살라 그래. 그냥 거기서. 아니, 들어오지도 말아야 되는데 씨, 왜 만든 거야 도대체? 디엘이엔씨 아크 서울 포레스트 한남 오고요. 음. 요것도 궁금한 사람 오백 개 주면 분석해 줄게. 음. 국토부 구글 지도 국외 반출 뭐야? 궁금하지도 않아. 개성 우초 사 차 르포엘라 래미안 삼 파전. 요거 뭐 관심 있는 사람 어 분석해달라. 오백 개 쏘면 내가 뭐 댓글에 적어놓고 그러면 내가 다음 방송에 분석해 줄게. 음. 대치학원과 교통난 해결. 강남구 은마 재건축 주장 요구. 음. 음. 재건축 폭탄 말라 위기 상황에 요즘 뜨는 건설사 어디? 그냥 대형 건설사 빼고는 다 죽을 맛이지. 어? 너 같으면 재건축하면 메이저 건설사 하겠지. 씨발 뭐 그런 뭐, 뭐 듣보잡 건설사 하겠냐? 어? 서울 정비사업 수주 강화 중견건설사 에이치에스 화성 우미건 동부 동문 비에스 한양 에이치엘디엔 아일 한라 두산건설 다 그냥 별 볼 일 없는 건설사네. 어. 그나마 건설사라고 그러면 삼성물산, 지에스, 대림, 응? 대우, 현대, 그나마 좀 쳐져서 포스코. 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가 뭐 메이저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음, 나머지는 그냥, 음, 음, 뭐 사고 싶으면 사고 말고 싶으면 말고 뭐 알아서 해. 뭐 나도 모르겠다. 음. 음, 포스코 대 현대산업개발, 용산 정비창, 수주전 폭발, 너도 나도 파격 조건. 음.
어. 조합장한테 연락이 로비 떨겠네. 어. 영업하는 놈들. 어. 그래, 먹고 살려면 그렇게 해야지. 화이팅! 나 비슷한 데 있어봐서 그 뭐 음, 힘든 거 알아. 열심히. 다른 사람이 내 편. 오십 살 건물 친환경 인증받으니 호호. 비용 아니라 투자 인식. 그냥 싸게 받는 게 제일 좋아. 뭘 비용 투자 뭐 호호 친환경 개뿔 그냥 어, 분양가만 높이는 거지 그냥. 아휴, 그냥 다 그냥 장사 속이야, 장사 속. 내 부동산 해보니까. 어. 용산 롯데캐슬 헤리티지 역세권 청년주택 완판. 뭐야 이거? 임대아파트야? 청년 안심주택. 음. 자격증 있는 사람은 뭐 청년 안심주택, 청년들간 안심주택이라 그러면 보통 뭐 입지 좋은 역세권 쪽에 아마 들어갈 건데, 용산 남영역 롯데캐슬 헤리티지. 용산 남영역 롯데캐슬 헤리티지 아파트 입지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 입지 좋네. 남영역에 있고 역세권이네. 초역세권이네. 어우, 뒤에 뭐야 이거? 공원이야 이거? 어... 경쟁률 셌겠네. 볼까? 지하 사 층 오십이 가구 이백십칠 가구로 민간임대 물량으로 풀렸다. 어, 이백사십 대 뭐 할만하네. 그만 뭐 그 뭐 입지가 좋으니까. 어. 자기 때문에 이런 데는 해야지. 어, 안 한 사람이 바보지. 어. 축하해. 되는 사람 축하해. 음. 돈 벌었네. 너 뭐 월급 해가지고 씨발 뭐 어, 일 년에 이천만 원 모으기 힘들잖아. 어. 그냥 십 년치 월급 그냥 벌, 십 년 그 이상치 월급 벌었다고 생각하면 돼. 어, 축하해.
레지던스 이꼴 그냥 뭐 그냥 쳐다보지 마라. 어, 공식이야. 어, 그냥 관심도 두지 마. 그냥 이런 거는. 됐어. 넘어가고. 평택 고덕 금성 백조 에미지 사백삼십구. 평택은 나중에 얘기하자. 어, 이거는 뭐 나중에 뭐. 음. 어, 부동산 몇 시까지 했나 내가? 음. 이 정도면 좀 된 거 아니냐? 됐다. 방송 여기까지.